반갑습니다. 자, 한 주간 다 평안하셨는지요?
네.
어, 오늘 함께 은혜 나눌 생명의 말씀은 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로 어, 셋째 하늘을 바라본 사도 바울의 의미를 한번 깨달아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깨달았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저와 여러분들도 어, 사도 바울처럼 볼 수가 있겠죠. 그 의미를 안다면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전체가 어, 파라볼레 비유라고 말씀하셨죠. 어, 성경은 전체가 어, 파라볼레 비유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어, 파라 또 이게 볼레거든요. 이게 비유라고 말씀하셨고 또 길가에 뿌렸다 했어요. 길가가 뭐냐면요, 파라 호도스거든요. 호도스, 이게 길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 이게 헬라어만 보면 우리가 참 의미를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조금 전에 제가 이 길가에 뿌려놨다는 것을 제가 히브리로 한번 봐봤거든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길가에 뿌려놨다는 게 에, 알, 그렇죠? 알 뭐냐면 야드예요. 야도. 야, 이게 도거든요. 즉 손에, 손에 뿌려놨다는 거예요. 그 씨를 우리 인간은 누구에게나 다 하나님 그 씨가 있다는 것이에요. 마음속에 토대가 있다는 것이거든요. 하면서 길가라는 의미도 이거거든요. 데레크거든요. 왜 길가에 뿌려놨냐? 데레크는 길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씨를 뿌려놓고 분별하여서 구분하여서 영으로 적용시켜주기 위해서. 한데 새가 와서 먹었대요. 당연히 새가 먹어야죠. 그래, 그게 나쁜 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히브리어를 알게 되면 그게 새가 뭐냐면요, 하오프거든요. 하오프니까 새는 항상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말씀을 많이 더 멀리 보고 많이 아는 자, 제사장급이란 말이에요. 당연히 이 새가 먹어야죠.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자기는 죽었지만 그 솔개 새가 옆에 있었거든요. 우리는 죽으면 반드시 무투가 되면은 새가 되는 것이에요. 영으로 안다는 그 의미죠. 어, 봤어요. 그 조금 전에 제가 이제 봤거든요. 그래서 이 관점 가지고 그 셋째 하늘을 바라본 사도 바울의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말이죠. 그때 주신 성령이나 지금의 성령이나 전혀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는 더 풍성하게 볼 수도 있겠지요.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걸 또 우리의 그 경험으로 삼아서 보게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뭐라 했냐면요.
아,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환상에 대해서 계시에 많이 나오죠. 여기서 이제 다 할 수는 없고요. 환상이 뭐라 했냐면요. 환상이 라 메라오토라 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자, 환상이 뭐냐. 이 안에 다 의미가 있겠죠. 자, 라, 그렇죠? 메라, 오, 토. 자, 이걸 한번 보자고요. 환, 그러면 환상을 바울이 봤는데 바울이 어떻게 봤냐는 얘기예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걸 알면은 우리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락은 뭐냐면요. 라메드는 항상 공급하고 조성시켜줘요. 하나님 쪽에 조성시키고 우리는 공급을 받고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라메드는 또 제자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이게 맴이 항상 뭐라 했어요? 이게 진리입니다. 진리. 진리. 이거는 제가 어, 말씀드린 바와 같이 레시는 예수님의 머리요 또 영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또 이건 마, 마리아네요. 그러니까 히브리를 보실 때는 이 문법에 묶여버리거나 또 이게 문맥에 묶여버리면 히브리는 그 깊숙한 것을 팔 수가 없어요. 한자 한자가 두 자를 만들고 그 내용이 문맥을 만들고 또 문장을 만들고 성경 육십육 권이 다 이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셔야 굉장히 그 융숭한 걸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이는 거예요. 왜? 자기는 지식으로 이 율법으로 꽉 차 있거든. 근데 예수님은 안 그래. 쉽게 풀어줬거든요. 너무 쉬우니까 저거 뭐야? 그럴 수밖에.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마리아라는 의미도 마리아요. 현재 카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가 누구예요? 마리아의 의미가 이게 진리와 영으로 거듭나면 우리가 마리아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를 산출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우리 속에서 그 역동적으로 실제적으로 일어나야지. 안 일어나면 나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성경이에요. 그거는 예수님 저그 요셉의 목수 아들 예수 거지 나하고는 관계없어요. 내가 그 속에 있는 의미를 모르면은 내가 반드시 느끼셔야 된다 했죠. 성경은 나에 대한 얘기니까. 그래서 보니까 이것도 이게 뭐냐, 바라예요. 바라. 이게 바라. 이거 라가 보라, 보다잖아요. 그 창세기 일 장을 반드시 일 장 이 절 삼 절은 우리가 숙지를 하셔야 돼요. 거기서 다 나오거든요. 사도 바울이 다른 거 본 게 전혀 없어요. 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사도 바울 내가 쭉 읽어보니까. 그러니까 바라, 바, 라, 라가 이게 열 번 나오죠. 바라, 이거 바라. 보란 얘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또 오토네. 오토가 뭐죠?
오토가 예수님 말씀하셨죠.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했어요. 어떤 표적도 없고 요나의 표적밖에 없대요. 이게 오토예요. 이 표적이 이게 표적, 표징. 이 표적의 의미가 알레프부터 하나님이 인격으로 나에게 들어오셔서 이게 완료시켜줬다는 얘기거든요. 이 표적밖에 없대요. 즉 알레프부터 타브까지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갈망과 하나님의 그 모든 요소 요소가 성분이 들어있다는 것이거든요. 이 안에. 그래서 이걸 보고 환상을 했어요. 환상을 봤다. 저기 어디냐, 요엘서도 제가 가보니까 똑같은 얘기 했어요. 이게 환상, 다른 환상이 아니라니까요. 자, 그럼 보자고요. 제가 계시는 하전인데, 그 이제 어, 시간 관계상 어, 다음에 한번 시간 되면 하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환상이나 계시는 똑같은 얘기니까 그것도 이렇게 풀면 똑같거든요. 그런데 자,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십사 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했어요. 자, 여기서 그러면 먼저 볼게요. 어, 야다트가 이제 알다는 얘기거든요. 아는데 한 사람이 누구냐? 이슈예요. 이슈. 이게 창세기 이 장, 그렇죠? 이십사 절 그대로 인용했어요. 사도 바울이. 그러면 이슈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그랬죠? 남자가 부모를 떠나. 이게 이슈거든요. 남자 부모를 떠나 이슈예요. 이슈가 어디로 갔어요? 이슈가 이샤로, 이샤. 이샤가 여자잖아요. 이 여자. 이게 이제 실존이 되는 거죠. 하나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 여자를 향해서 오는 거예요. 이게 저 바라크, 이게 그 뭐냐, 연합이다, 에하드 하나다는 얘기예요. 이제 요것을 이제 그 사도 바울이 안 것이죠. 다시 말하면 쉽게 얘기하면 우리 모든 이 땅이 역사가 우리가 여자이고 하나님이 남자라 보자는 얘기예요. 이 제 남자의 씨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도 바울하고 하나님하고 하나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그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얘기를 그대로 지금 한 사람 안에 그 인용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메시아니까 그렇다고 손 치고요. 자, 십사 년 전에 한번 보자고요. 십사 년 전에 그 얘기를 무슨 얘기냐? 어, 십사 년이 뭐라고 됐냐면요. 이것도 창세기를 그대로 인용했어요. 토시 하나 안 틀리게. 십사 년 전은 아, 뭐라 했냐면요. 어, 아, 아, 레, 비, 이거 맞게 거예요. 레비아. 아, 레비아 다음에 아, 아세라하, 아세라. 이거 십일조라고 그래요. 십이요. 이게 십이고 이것이 넷이거든, 넷. 이게 레비다, 레비. 넷째 날. 그러니까 이 얘기는 지금 어, 사도 바울이 어떤 개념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냐면 십사 년 전이란 것은 이 숫자의 십사 년이 아니고, 그렇죠? 첫째 날, 넷째 날 짝, 둘째 날, 다섯째 날 짝, 셋째 날, 여섯째 날 짝. 그러면 이 전체 같은 얘기니까 하나는 이 전체 삼을 알면은 내가 넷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알면 칠이 되는 것이고 칠이나 사나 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저 누구요? 사도 바울이 이 개념을 안 거예요. 레비도 하나님이 영으로 내 마음에 넣어줬다는 얘기예요. 내 마음에 넣어주니까 내가 봤어, 이렇게. 아이 보다 옮겨 옮겨진 것이에요. 그게 뭐냐? 아사, 하게 하다. 그렇죠? 하게 했는데 뭘 하게 했냐? 영으로 하게 했네요. 그러니까 내가 실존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러면 십의 의미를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요. 십사. 자, 일곱 말을 줬어요. 일곱 맹세를 줬어요. 창세기 때 못 알아먹네. 그래? 하나님은 주구장창 이 창세기 일 장 얘기만 계시록까지 갔기 때문에 일곱 말, 일곱 맹세를 계시록 일곱 인재양, 나팔재앙 다 같은 얘기라니까요. 그러면 일곱을 못 알아먹어? 그럼 십계명을 줬어요. 십계명. 자, 출애굽기에서 이십 장에서 십계명을 그럼 내가 쉽게 설명할게. 자, 하나님 사랑 다섯, 이웃 사랑 다섯. 그리고 이 창세기 일곱을 알아먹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셋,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되겠네요. 이렇게. 그렇죠. 삼이 되죠. 여기는 넷이 되고. 그래서 삼, 사 대 깨달으면 네가 천대의 복을 받고 못 깨달으면 저주를 받고 다 같은 얘기겠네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말미에 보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똑같다 했어요. 이 상태를 열둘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게 십을, 이게 십사란 얘기, 이게 같은 십사, 사십 년도 같은 얘기겠네요. 사십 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십 도 같은 얘기, 사백 도 같은 얘기, 전부 숫자에 나오면 그 숫자 속에 있는 의미가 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창세기 이제 내 머릿속에 있어져야 그게 응용이 되는 것이에요. 그렇죠? 이게 십사 년 전 이걸 봤다는 얘기예요. 즉 넷째 날까지 완성이 됐다는 얘기예요. 하면서 셋째 하늘에서 셋째 하늘, 셋째 하늘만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자, 셋째 하늘, 설, 셋째 하늘이죠. 이 관념으로 십사 년 전을 사도 바울이 봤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셋째 하늘은 샬라시예요. 보니까. 자, 샬라시. 그죠? 샬라시. 그렇죠. 샬라시가 뭐죠? 셋째. 이게 또 하늘이 아드, 이게 하늘이 아니고 <laughs> 궁창이 돼 있어요. 둘째 날이죠. 아, 라, 라키아. 아, 라키아. 그래서 라, 라키아를 됐죠? 라, 라키아를 했습니다. 이거 보자고요. 그러면 이거는 뭔 의미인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걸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저 샬라시가 삼, 이게 하나님의 이게 삼백이고 또 이게 삼십이고 이것도 삼백이거든요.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이 조성시켜서 공급시켜서 내가 똑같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삼이 여섯 달 짝이니까 씨씨 똑같이 된 거예요, 하나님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삼십 왔다는 얘기도 이 삼을 너한테 넣어주러 왔다는 얘기예요. 사십육 년 된 더 성전을 헐라. 내가 이 삼을 삼 일 만에 너에게 넣어주겠다는 얘기는 뭐 삼이 숫자 그런 의미가 아니고 내가 삼십의 이 셀라시를 너한테 알게 해주겠다. 그 씨가 들어와서 나한테 당연히 그 셋째 날 씨가 들어오잖아요. 풀 속에 씨가 들어오죠. 당연히 이제 해준다는 얘기고, 또 요셉이 삼십에 총리 됐다. 다윗이 삼십에 왕이 됐다. 다 같은 얘기네요. 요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죠? 하면서 삼십에서 이게, 이게 그 삼, 셋째 하늘을 볼게요. 이 아드가 뭐냐면요, 이 증거라는 증거, 증거하다 어디 어디까지. 이것도 하나님이 옮겨 부어서 이게 분별했거든요. 여기다가요 눈을 붙으면 이게 에덴이 에덴, 에덴 될 때까지 에덴이 우리한테 에덴이잖아요. 에덴 하면서 또 여기 뭐라 했어요? 보니까 라키아, 이것만 보자고요. 라키아. 라키아, 라가 이제 하나님 공급했는데 라키아의 의미가 첫째 날, 아니 저 둘째 날 하늘의 궁창이 이 궁창의 의미거든요. 땅의 궁창과 딱 하나가 된 그림이거든요. 그러면 이 라키아는 무슨 뭘 의미하냐면 그 당시 이런 이, 이 법궤라든지 모든 기명들은 얇은 금으로 아주 얇게 썰어가지고 거기에다 뭘 했어요? 이 숫자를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책이 두루마리예요. 그러니까 그 이게 그 이걸 너한테 줬다는 얘기, 이게 사도 바울한테. 그죠? 하나, 이것도 한다 한다 풀어도 하나님이 공급하여서 영으로 이게 이제 여기에 점이 하나 있거든요. 이 코프에. 이 얘기는 코프의 의미는 하나님과 땅과 하늘과 하나가 된다는 얘기, 교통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가 된 것이에요. 하나가 돼서 이건 예수의 이제 마지막 글자니까 네가 예수를 삼출했다, 네가 예수를 옮겨 부었다, 다 같은 얘기잖아요. 요것을 사도 바울이 지금 셋째 하늘에서 깨달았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그것도 한번 보, 보자고요. 몸 안에 있었는지. 그러니까 이걸 깨닫고 나니까 당연히 이 상태가 나옵니다. 우리 안에 이 씨가 그동안 내가 인본이 내 인간적인 면이 하나님 영이 들어와 버리니까 진짜 어찌할 바가 없어요. 이걸 느껴봐야 한다니까요. 사도 바울이 그걸 느낀 거예요. 사도 바울이 느낀 것을 내가 실제적으로 느껴져야 된다니까요. 역동적으로 체휼이 있어야 되고요. 나에게 증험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만약에 그냥 글씨로만 읽어버리면 그건 사도 바울 거예요. 나하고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내가 여기서 누리느냐 이제 그 문제죠. 그죠? 그러면 자, 이게 뭐라고 그랬냐면요.
여기 그 구프를 한번 볼게요. 그 저 몸이요, 몸이. 야다 해놓고요. 어, 또, 어, 라 구프. 그 다음에 하 엘로힘이 됐다는 얘기예요. 같이. 이 라쿠프. 이게 라쿠프거든요. 라쿠프. 그렇죠. 라쿠프도 보세요. 이게 하나님 공급하니까 이게 성령이거든요. 성령이 전달하시고 이게 몸이거든요. 이 몸이 내 인격으로 내 안으로 들어와 버리니까 내가 이 십자가잖아요. 이게 바브가. 이게 열려버린 거예요. 열리니까 내가 몸 밖에 있었는지 몸 안에 있었는지 도무지 내가 알 수가 없는 것이에요. 아주 비몽사몽간이 되는 거예요. 누구처럼? 베드로처럼, 아담처럼, 또 깊이 잠이 들고 다 같은 얘기거든요. 이걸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왜 이렇게 좋은데 사도 바울이 깨달아서 좋은데 왜 나에게 그 사단이 그렇게 매일 얘기예요. 가시가 이게 나한테 박힌 거라 했거든요. 그 가시의 의미는 그 당시 때 그 배경을 보느라면요. 이 그 가시가 뭐냐면요. 스콜롭스를 해가지고 이 창같이 돼 있거든요. 그런데 전쟁에서 만약에 승리하고 지면은 진 그 적장을 딱 어깨에다 완전히 줄르면서 말로 그냥 끌고 다녔거든요. 왜? 아군들한테 이 용기를 주려고, 힘을 주려고. 그런데 그 정도 사도 바울이 지금 속에서 그런 상태가 나타나고 있다는 그 얘기거든요. 지금 그 얘기를. 사탄을 했어요. 사탄. 사탄이 늘 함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탄이 보니까요. 거기도 뭐라 했냐면 사탄도 세일해 해놓고 마켓을 치고 그 다음에 사탄 이렇게 하사탄이요. 사탄도 하사탄. 이게 실존이거든요. 호흡이라고. 사탄. 이렇게 사탄. 사탄이 돼 있어요. 그래 이것도 셀라시 삼이네요. 그러니까 사탄이라는 것도 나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성경에서 나쁜 건 없다니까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나쁘지만 하나님 눈으로 보면 하나님 왜 나쁜 걸 주셨겠냐고요. 그렇죠? 절대 나쁜 거 없다. 그래서 이것도 보면요. 하나님이 호흡으로 실존으로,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사가 하나님에게 형상을 주기 위해서 이게 흘렀어요. 이게 뭘로? 이게 지혜라고 하잖아요. 뱀이라고 하고. 지혜를 흘러서 확장시켜 주려고. 그러면 베드로한테 사탄을 했으면 사탄은 베드로 사탄 제자가 돼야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이 말씀이 들어오게 되면 혼돈 공허할 수밖에 없어요. 내 속에서 이 영이 들어오니까 굉장히 혼돈하고 공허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지진이 나는 거예요. 성경에서 번개가 번쩍거리고 우르릉거리고 지진이 나고 바위가 갈라지고 그 전부 내 속에서 나타난 것이에요. 내가 그 말씀이 들어오면은 그렇게 느껴지게 돼 있다니까요. 안 느끼면 안 되죠. 그래야만이 하나님 일하지, 일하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디도 나쁜 것이 없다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laughs> 그래서 바로 어, 간단하게 사도 바울이 바라본 셋째 하늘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